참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. 제가 여기 BOB의 프로젝트 시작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6기의 교육생들을 이제 지도하게 될 또 신동휘 멘토님.
네.
1기부터 3기까지 잘 지도해 주셨다가 한 두 텀 쉬고 오셨는데 이제 앞으로 그동안에 과거에 느꼈던 것, 앞으로 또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되고 보강해야 될지, 또 어떤 새로운 분야는 또 뭔지 뭐 하시고 싶은 얘기 자유스럽게 얘기해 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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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기부터 3기까지 이렇게 멘티들 만나고 한 시간이 멘티들한테도 좋은 시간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도 되게 좋은 시간이었거든요.
예.
지금도 그 관계를 다 유지 잘 하고 있고요.
예, 그렇죠.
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중간에 잠깐 이제 회사 업무 때문에 같이 못했었는데 또 다시 이제 또 좋은 멘티들 만나고 싶어서 다시 왔고요.
음,
멘티들 만나면 항상 생각이 그래요. 이제 저들은 나로부터 뭔가 도움을 받아간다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할 것 같은데 솔직히 저는 약간 반대도 많아요.
음, 음.
얘기를 하다 보면 제가 뭔가 얻어가는 때가 많거든요.
그런 때 있겠죠.
그러니까 뭔가 말을 하다 보면 내가 생각했던 거 이외에 더 많은 걸 제가 머리에 정리가 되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저는 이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. 그리고 좋은 친구들 많이 있으면 또 이렇게 그 친구들을 모아서 만나는 기회가 있는 거잖아요.
음, 음,
근데 어쨌든 저도 회사에서 업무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같이 일할 사람들을 이제 찾을 수 있는 기회도 되거든요.
음.
그래서 지난 1, 2, 3기 그리고 4기 뭐 참여하지 않았지만 그때 친구들 같이 일하는 친구들도 있고 네, 하거든요.
아, 그래요? 몇 명이나 돼요?
지금 BOB에서 같이 했던 친구들이 한 대여섯 명 이상 되는 것 같거든요.
오, 완전 여기서 교육 시켜가지고 데려갔구만요.
네, 네, 네.
데려갔어.
잘 하고 있고, 그리고 여기서 또 이제 인성교육도 하고 다 이렇게 같이 사회생활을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회사로 넘어와서 그 사회생활도 이어지는 것 같고, 그래서 원활하게 다 잘 지내고 있고요.
아,
그래서 그런 부분이 저한테는 오히려 도움이 솔직히 더 많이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
음.
하면서 아쉬운 부분 한 가지는 이제 보안이라는 타이틀 를 딱 봤을 때 이 분야에 한 가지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.
여러 가지 분야.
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이게 취약점 뭐 이런 것들로 포커스가 좀 맞춰진 부분이 있기는 하거든요. 뭐 아니라고 말하실 수 있는 분은 있는지 모르겠는데 있는데 그거 말고도 많은 분야가 있는 만큼 이제 그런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는지 좀 잘 찾을 수 있는 커리큘럼, 잘 찾을 수 있는 눈을 멘토들 분들이나 여기 또 다른 분들하고 좀 가졌으면 좋겠고 그런 친구들이 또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그런 친구들이 있으면 저도 이렇게 눈을 이제 부라리고 보다가 <laughs> 확 채가고 싶기도 하고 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 부분이 지금까지는 좀 안 된 것 같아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. 창업을 그렇게 하게 해서 눈에 띄는 친구들이 보이는 것도 아니고 대부분 또 학생인 것도 있긴 했겠지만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아쉬운데 그게 이제 시간이 좀 이제 흘렀으니까 이제 그런 친구들이 이제 나올 시기가 된 것 같다. 된 만큼 그런 기반을 좀 마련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이번에 그 라스베가스에서 25차 데프콘에 갔다 왔는데 가보니까 그게 여러 가지의 프로그램이 있더만요.
네. 네.
CTF도 막 비단 이 CTF뿐이 아니고 막 여러 뭐 자동차에 소위 그 해킹하는 거, 그리고 voting machine에 대해서 해킹하는 거, 그리고 이제 즐겁게 여러 가지 것들을 해주는 것들이 다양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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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이제 이 BOB의 프로그램 중에서도 자기의 이제 특기에 맞게끔 또 새로운 것을 막 삽입시켜 가지고 보안 제품에 소위 개발한다든지 보안 제품에 대한 이런 개발자 양성도 하고 또 이제 컨설팅 분야도 또 한 단계 더 수준을 높이고 그 다음에 이제 국제적인 네트워킹도 더 하면서 소통할 수 있도록 이런 그것도 구상해 봤고, 특히 거기에서 이제 아시아 쪽에서 오는 대만, 중국, 싱가포르, 그리고 이제 한국, 뭐 일본, 이렇게 해서 소위 인터내셔널 얼라이언스도 만들어가면서 아시아를 중심으로 이렇게 만들어가면 결국 궁극적으로는 이제 유럽이나 이런 쪽에 이제 더 크게 확장해 갈 수 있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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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저도 그렇습니다.
좀 세게 해주세요. 세게 좀, 어?
알겠습니다.
좀, 뭐, 좋은 아이디어, 좋은 스펙, 또 좀 좋은 콘텐츠를 갖고 와서 정말 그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가지고 그들이 재미있게끔 즐겁게 우리 BOB에 생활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은 결국 신동휘 멘토 같은 멘토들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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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기대가 큽니다.
네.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또 하시고 싶은 얘기 한 말씀 더 해보주세요.
뭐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일단 드려야 될 것 같고요. 네. 뭐 좋은 멘티들 만나서 좋은 결과를 얻고 저도 좋은 걸 좀 가져가고 원장님도 좋은 결과를 있으시고 하는 네, BOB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